멋진 차가 멋진 도시를 만든다 행복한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댕댕이 여러분, 윤댕이입니다. 우리 댕댕이 여러분들과 제 자동차를 뭘 살까? 많이 많이 의논도 했었고 투표도 했잖아요. 그 투표에서, 당당하게 1위를 했던 티블리를 샀습니다 우리 애가 감기 걸려가지고 일단 마스크 씌워놨는데 어 운전할 때는 감기 걸려도 어쩔 수 없어요 마스크 떼야겠죠 색상은 파란색이에요 엄청 예쁘죠 빨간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는데 저는 파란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 여기도 라이트도 여기 위에 뿅뿅뿅뿅뿅 이거 나오는 거 엄청 예뻐요. 이 자동차 휠을 조금 더큰 걸로 바꿨어요. 원래 기본보다 추가 옵션으로 좀큰 휠로 바꿔서 더 예쁘죠? 뒤로 가시죠. 아! 짜잔! 드디어 엉덩이입니다. 자동차가 원래 엉덩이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제 차를 뒤에서 제일 많이 보니까 그래서 엉덩이를 좋아하는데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나왔고 심지어 여기 있죠 이거 이것도 불이 나와요. 이거 브레이크 등 이렇게 그 밤에 보면 여기 이렇게 불이 빨갛게 들어와서 짱 예쁘고 뭔가 이 알파벳도 좋아. 티볼리 쓰여 있는 알파벳도 굉장히 예쁘죠. 궁댕이가 엄청 예쁜 녀석입니다. 앞으로 나랑 잘 지내보자. 그럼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자꾸 잠겨서, 이게 3m가 지나가면 잠긴다고 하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와우. 엄청나죠? 안에 그 시트가 좀 갈색이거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어요. 이 시트 색이. 저는 까만 시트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갈색 시트 너무 마음에 듭니다. 비닐도 뜯기지 않은 차를 지금부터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제가 이거 찍고 싶어서 계속 못하고. 이대로 샵도 가고 발렛 바킹도 막혔거든요. 심지어는 발렛 맡길 때 이거 비닐 뜯는 거 찍어야 된다고. 이거 안 뜯기게 조심해 달라고. 할 정도였는데. <웃음> <웃음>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안전벨트. 차차차 우와 후. 핸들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기판도 뜯고 아 비닐 끝도 없구만 이게 이렇게 엎어서 쓰면 짐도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저기 저 앞으로 어떻게 너 어떻게 넘어갔어? 뭐야? 어떻게 이 머리 어떻게 들어갔어? 이것도 일이네요. 진짜... 뭐 이렇게 많냐? 이제 이거... 이거... 뭔가 딱... 내가 새 차를 샀다 이런 표시긴 한데... 사실 이거... 누가 봐도 약간 초보 같은 느낌이거든요. 오래 두면 자국이 생겨요. 보잉 보잉? 다 됐다. 포장을 뜯고 나니까 진짜로 아, 내 차가 생겼구나 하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이 친구랑 앞으로 정말 많은 촬영도 다니고 우리 채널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들을 함께 할것 같은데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아직 얘 이름을 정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댓글로 여러분들이 이 자동차에 애칭을 정해주시는 분께 그냥 소소하지만 치킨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 주시고요 생각보다 정말 제가 이거 직접 사고 나서 느낀 거는 가격 대비 디자인이나 연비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좋았어요. 엑셀이 좀 예민하다는 느낌은 있었지만 그것만 좀 주의하면 차가 괜찮은 것 같고 연비가 대략 6.5에서 7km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 채우면 한 500km 이상 정도 갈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 티몰리, 아직 이름을 안 정해가지고. 티몰리랑 많은 컨텐츠들을 할 테니까 재미있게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 좋은데 다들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